십일일이지요. 춘분 이후에 보름달이 뜨는 그날이 사월 십칠일이었습니다. 사월 십칠일 그 이후 첫 주일이 바로 오늘입니다. 부활절은 그렇게 정해집니다. 성탄절은 십이월 이십오일이라는 날짜를 아예 박아서 성탄절을 정합니다만은 이 부활절은 늘 다르지요. 해마다 다릅니다. 어떻게 정했느냐? 아마도 그 당시에 그랬던 거예요. 그 같아요. 춘분이 지나고 보름달이 뜬 이후에 첫째 주일 안식 후 첫날이 아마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 그렇게 짐작을 해서 그렇게 정해서 원래는 사월 십칠일이 사월 십오일이 보름달이 떴고 사월 십칠일 오늘이 이제 이 부활절로 우리가 지킵니다. 이건 상식적으로 하나 알아놓으면 좋겠지요. 자, 오늘은 지구상의 최고의 축제의 날이라 하겠습니다. 부활절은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에게는 영원한 축복이지만은 사탄은 가장 치욕스러운 그런 날 것입니다. 날이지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자가 사탄으로 말미암아 그 형상을 잃어버렸는데 에, 축복의 사람이 죄와 저주, 사탄의 권세에 완전히 묶여게 됐는데 예수님이 땅에 오시고 죽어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우리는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어졌고 코에다가 생기를 불어넣었던 생명이 되었더라. 생명의 축복을 받게 되어지고 에덴의 축복, 생명력이 있는 그런 삶을 살게 됨이 바로 이 부활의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인간 구원을 위해서 이 땅에 사람의 모습으로 오셔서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살아나셔서 바로 오늘 삼 일 만에 부활하신 부활절을 맞게 됩니다. 사탄 권세를 깨뜨리시고 죄와 저주, 사망의 권세에서 우리를 건져주신 최대의 축복의 날이 바로 오늘 말씀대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 오늘 제목입니다. 말씀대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육 절 말씀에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말씀대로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예수님은 살아나셔서 지금 우리와 성령으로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말씀이 복음으로 나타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더 앞뒤로 본다면은 어, 대제사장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아 죽여놨습니다. 그리고 죽어 무덤에 묻혀있는 예수님의 말씀이 그때 깨달아졌습니다. 기억이 났습니다. 그래서 빌라도 총독에게 마음도 마음에도 없는 말을 했습니다. 주여. 빌라도는 로마의 정부에서 파송한 총독입니다. 대제사장은 속국된 이스라엘의 유대인들입니다. 사이가 별로 안 좋겠지요. 그런데 오늘 주여라고 하면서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뭐라고 하고 있느냐. 저 속에 있던 자가, 음? 저 속에 있던 자가 육십삼 절 말씀이지요. 앞에 이십칠 장에 주여 저 속이, 저 속이던 자가 살아있을 때에 말하되, 이들은 끝까지 예수님을 속이는 자로 그렇게 비하를 하고 있습니다. 살아있을 때에 내가 사흘 후에 다시 살아나리라 한 것이 아마 기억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경비병으로 무덤을 지켜달라 했습니다. 사람이 죽어 다시는 살아난 것을 한 번도 본 일이 없기 때문에 또 있을 수 없는 일이기에 아, 예수께서 사흘 후에 다시 살아난다 그 말을 했으니까 예, 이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시신을 훔쳐가서 빈 무덤을 보여주면서 예수가 부활하셨다라고 떠들어댄다면은 지금까지의 상황보다도 더 큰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아예 저 시신을 도둑질하지 못하도록 지켜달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때 총독이 하는 말이 너희에게도 경비병이 있으니까 너희가 알아서 지켜라. 그렇게 해서 이들이 지켰던 것이지요. 그래서 육십삼 절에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에게 경비병이 있으니 가서 힘대로 굳게 지키라, 지키라 하거늘 그들이 경비병과 함께 가서 돌을 인봉하고 무덤을 굳게 지키니라. 그때 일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을 어떻게 막을 수 있겠습니까? 아니나 다를까 정말 예수님은 말씀하신 대로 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 기념으로 우리는 부활절 예배를 드리고 있지요. 예수님이 금요일에 못 박혀 죽었습니다. 안식일은 토요일이잖아요. 안식 후 첫날이 바로 오늘 지금 우리가 드리는 이 일요일, 주일이지요. 이날에 예수님께서 새벽 미명에 바로 부활하셨다. 주일 일요일 새벽에 몇 명의 여자들이 향료를 가지고요. 오늘 본문 보니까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갔더니 몇 명의 여자들이 이제 예수님께서 묻힌 그 무덤에 향료를 가져서 예수님의 시신에다가 바르려고 갔댔습니다. 마가복음을 보면은 이 돌을 누가 굴려주리요? 아마 돌이 엄청나게 컸던 모양입니다. 돌문이. 지금 우리처럼 땅에 묻어가지고 묻는 그런 이 장, 장례법이 아니고 그 당시에는 굴을 팠어. 응? 바위 덩어리라든지 이 굴을 파서 이제 시신을 그 안에 넣고 그 입구에다 큰 돌덩어리를, 바위 덩어리를 이제 갖다 막아 놓지요. 그럼 힘없는 사람은 이제 없는 사람은 그 돌문을 열지를 못하잖아요. 예수님이 아리마대 요셉이라는 사람의 무덤에 그렇게 묻혔는데 큰 돌문을 이제 막아놨습니다. 그리고 인봉, 이제 인을 봉했습니다. 어, 그런 가운데서 이제 가보니까 어, 돌 위에 돌이 이제 굴러져 있었고, 보니까 주의 천사가 하는 말씀이 너희들이 예수를 찾는구나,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살아나셨습니다. 예수님은 살아나셔야 됐습니다. 오늘 몇 가지로 말씀을 짧게 전하려고 합니다. 말씀대로 살아나신 예수님이다, 이 말씀입니다. 말씀은 반드시 성취가 되는 것이 우리가 믿는 성경의 말씀입니다. 이 오늘 아침에 우리가 말씀 받았습니다만 말씀을 붙잡는 가운데서 하나님께서는 누구를 보내느냐? 천사를 보낸다 그랬습니다. 천사를 보내고 천군을 보내고 천군 천사를 보내서 하나님께서 일을 하신다. 일이 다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말씀은 반드시 성취가 되어지는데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살아나셨다. 성경대로. 성경대로. 부활은 예언된 대로 사건, 된 이 사건입니다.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다 보니까 살아난 것이 아니라 구약 성경에서부터 예수님은 죽으셨다가 살아나야 된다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요나의 표적도 예수님께서 보여주겠다고 예수님 스스로도 말씀을 하셨지요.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살아나셨다는 것. 오늘 우리의 신앙의 잣대는 무엇이냐? 성경대로의 신앙입니다. 성경대로의 신앙을 한다면 거기에 누가 역사하느냐? 주의 천군 천사가 역사하고 주의 성령께서 역사하시기 때문에 모든 일은 다 실타래 풀리듯이 줄줄줄 풀려나가는 것이 성경대로의 삶이란 것입니다. 성경대로. 말씀대로 살아나신 예수님, 하나님의 계획대로 살아나신 예수님입니다. 그래서 부활은 무엇이냐? 부활은 당연하게 당위성입니다. 부활은 필연성입니다. 부활은 절대성입니다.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당연하게 다 할 수 있는 것이지요. 죽음과 사망과 죄 다 깨뜨리시고 다시 사시면 당연한 일이고, 또 인간 구원을 위해서는 필연적으로 살아나셔야 되고, 하나님이시라는 절대적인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당위성, 필연성, 절대성, 바로 하나님이시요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모든 문제 해결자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말씀대로 살아나신 예수님은 왜 말씀대로 살아나셨느냐? 우리 인간들의 구원을 완성하기 위해서입니다. 창세기 삼 장 문제를 완전히 해결하기 위해서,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서는 사탄을 부끄럽게 하고 도망가도록 하게 해야 되는데 예수님께서 부활하지 않는다 하면은, 죽어 시신이 된다면은 사탄이 결단코 도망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사탄을 부끄럽게 만들고 사탄을 치욕스럽게 만들고 사탄을 도망가도록 하게 하기 위해서는 예수님은 살아나셔야 된다. 말씀대로 살아나신 그 주님이 오늘도 우리에게 성령으로 함께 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예수 부활은 뭐냐? 우리에게 참 예배의 축복을 주신 것입니다. 주일의 축복을 주시다는 것입니다. 원래 우리가 예배하는 날은 구약의 안식일이잖아요. 토요일이잖아요. 일, 월, 화, 수, 목, 금 이렇게 일을 하고 예수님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토요일을 안식하셨다 이래 됐는데 신약의 이후에 어떻게 그 안식의 제도가 이제 바뀌어졌습니다. 주일의 개념으로 바뀌었습니다. 주일의 개념으로. 안식 후 첫날 하니까 오늘 일요일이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일요일이다 그렇게 말하지만은 우리는 주님의 날이다. 주님께서 부활하신 날이다. 주일이다. 그래서 이 주일의 중요성을 그렇게 가집니다. 주일이 왜 그렇게 중요하냐? 하나님께 예배하는 날이기 때문에 우리 인간이 하나님께 서비스를 해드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음? 저 호텔이라든지 이런 데서 일하는 사람이 서비스업이잖아요. 이 서비스하는 사람이, 서비스업을 하는 사람이 어떤 자세로 서비스를 하느냐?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가장 기쁘시게 하는 데 있어 가지고 하나님 모든 축복이 우리에게 따르기 때문에 예수 부활은 하나님을 가장 기쁘시게 하는 날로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예배하는 날로. 음? 예수 부활 전에는 안식일 예배였습니다. 안식일 예배는 나중심의 신앙관이겠지요. 안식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안식하셨지만은 우리에게 쉬라는 것입니다. 쉬는 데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고 이제 우리가 신약에 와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부활의 이 날을 주일의 개념으로 갈 때는 하나님께 서비스를 하는 날입니다. 그 서비스가 수고냐, 뭐 수고라면 어쩔 수 없겠지만은 그것 때문에 엄청난 것이 우리에게 돌아온다는 것이죠. 축복이. 그래서 형식적인 예배에서 이제는 뭐냐, 사실적인 예배로 예수 부활은 안식 후 첫날 곧 주일로 바뀌어진 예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여기는 것입니다. 예배다, 예배다. 어떤 상황이 펼쳐진다 해도 예배만큼은 놓치지 말아라. 왜? 우리에게 부활의 축복이 따르기 때문에, 모든 것이 새로움의 축복이 따르기 때문에 예수 부활은 바로 예배의 축복이요, 모든 것을 가지는 그 축복이 바로 주일의 축복인 것입니다.
예배하는 자에게는 모든 축복이 임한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도 예배 중심으로, 솔로몬도 일천번제를 드리는 예배 중심으로, 다윗도 예배 중심으로 성전 준비를 했던 것처럼 우리가 예배 중심의 삶을 산다면은 이 땅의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되어지는 이런 축복이, 닫혔던 돌문이 굴러나듯이 이런 축복이 따른다는 것이지요. 주일 예배가 있는 나라와 주일 예배가 없는 나라, 전 세계적으로 말입니다. 주일에 예배가 있는 나라와 주일에 예배가 없는 나라의 차이점이 얼마나 크냐, 그 예배가 형식적인 예배냐 사실적인 예배냐 얼마나 차이가 나냐 말입니다. 저 남미라든지 이런 데도 다 예배가 있는데 캐토릭 국가로서 예배가 있지만은 그 예배는 형식적인 예배라. 그래서 그 나라들이 참 가난해요. 참 문제가 많아요. 그러나 우리 대한민국에는 늦게서 이 복음을 들어서 주일 예배 중심으로 사는 나라가 되었는데 하나님이 이 대한민국에 얼마나 큰 축복을 주셨는지 말입니다. 전 세계가 없는 이 새벽 예배부터 시작해서 전 세계가 없는 수요 예배도 있지요. 전 세계가 없는, 없는 금요 기도회도 있지요. 전 세계가 없는 이런 참 주일 예배가 일 부, 이 부, 삼 부, 사 부 이렇게 들어가면서 예배 중심으로 하나님이 살아가도록 이렇게 부활의 축복을 우리에게 주시다는 것이지요. 따라서 예수님의 부활은 사탄 권세가 무너지는 시간이다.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닫혔던 무덤에 돌문을 무너뜨렸다 했습니다. 우리에게 살아가다 보면 이런 돌문이 있고 저런 돌문도 있을, 있을 것입니다. 그 모든 돌문이 열려져야 되는데 어떻게 열려지느냐? 예수님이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이 죽어주셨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이 고백할 때에 우리의 삶의 모든 문들도 활짝 열려지게 될 것입니다. 무덤을 지키던 자들이 무서워서 죽은 사람같이 된 것처럼 사탄도 완전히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보니까 지키던 자들이 그를 무서워하여 떨며 죽은 사람같이 되었더라. 사절의 말씀 주고 있습니다. 지키던 사람들이 오늘 우리를 나름대로 사방으로 우겨삼을 시키는 어둠의 권세가 아무리 강하다 할지라도 우리가 예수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있을 때에 모든 것들은 다 오늘 말씀처럼 죽은 듯 죽은 듯 말입니다. 그렇게 될 것이고 어둠의 권세 사탄도 완전히 무너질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뭐냐? 닫혔던 문들이 열리고 모든 축복의 문이 활짝 열려지는 이런 역사가 바로 이 살아나신 예수님. 자, 말씀을 오늘 좀 일찍 마치겠습니다. 결론입니다. 자, 결론 이전에 오늘 세례받는 분들이 있는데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이 무덤에서 부활의 이 신앙을 가짐이 이제 오늘 세례받는 자의 축복이고, 이 사건을 믿음에 있어서 하나님의 자녀와 하나님과 하나 되었다는 이 사실에 하나님께서 예, 축복을 하실 것입니다. 자, 부활의 축복을 받은 자는 무엇입니까? 부활의 축복을 누려야 됩니다. 우리가 늘 나는 살아있다. 음?
예수님께서 무덤에 묻혀있는 시신의 우리 신앙이 아니고 그 예수님께서 살아나셔서 갈릴리로 모든 현장을 다니시면서 복음을 전하시고 마지막으로 사십 일 동안 집중적으로 하나님 나라의 말씀을 하신다는 것처럼 부활하신 주님 만날 때에 오늘 우리에게는 부활의 주님이 우리에게 뭘 주시느냐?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다스림으로 참된 평안을 주실 것입니다. 따라서 부활의 축복을 전달해야 할 것입니다. 온 세상 모든, 모든 사람들에게 석가모니가 죽어서 부활했느냐, 공자님이 죽어서 부활했느냐, 오직 부활하신 그분만의 참 구원자이신데 예수 그리스도만이 바로 하나님으로서 부활하셨다. 사망 권세를 깨뜨리셨다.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했다. 이것을 전달하는 참 전도자의 사명을 감당해야 할 것입니다. 부활의 축복을 받은 자는 말씀 성취를 확인하게 됩니다. 이십팔 장 육 절 말씀에 하십니다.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성경 육십육 권의 말씀이 우리는 이제 확실히 환하게 믿어지고 오늘 아침도 말씀하셨습니다만 시선, 어? 정말 이 사실을 믿는 사람들의 그 눈이 말입니다. 다 달라지게 변화되게 된다는 것이지요. 말씀 성취를 확인하게 하게 하게 될, 될 것이고 닫힌 문이 열리는 응답을 받는 그런 우리 부활의 이 기쁨이 오늘 이 예배를 통하여서 우리 앞으로 모든 삶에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예, 찬송 백육십칠 장 예, 부르겠습니다.